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 가서 이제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회당장에 십팔 년 동안이나 귀신 들려서 꼬부라진 한 여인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보시고 네 병에서 고침을 받을지어다, 놓임을 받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고 일으키니까 그 여인이 십팔 년 동안 꼬부라졌던 그 여인이 곧장 펴서 건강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본 회당장, 회당장이 어, 예수님께 분내어서 이랬다. 왜 안식일에 이 일을 하느냐? 응? 나머지 엿새가 있으니 그때 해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들도 소나 나귀가 있으면 안식일일지라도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물을 먹이러 멀리 가지 않느냐? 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렇게 하니까 이 듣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했다. 부끄러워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기뻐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기뻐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들의 위선, 외식, 위선이에요. 자기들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자기들한테는, 자기한테는 너그럽게 하고 남한테는 박하게 하는 그런 그 외식, 위선, 분을 냈다. 예, 분을 냈다. 화를 냈다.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런 참 메마른 율법주의, 냉정한 율법주의가 교회에 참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차가운 사람이 되면 안 돼요. 냉정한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비로워야 돼요. 긍휼이 많고 우리 예수님 닮아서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냉정한 성도, 냉정한 목사, 냉정한 교회, 우리가 그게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뭐 쉬운 말로 하면 좀 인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인정. 인정이 있는 사람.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교회를 보면은 그렇지 못한 교회가 참 많아요. 예. 저도 교회 여러 군데를 사역을 했습니다마는 제가 느낀 게 그겁니다. 참 교회가 차갑구나. 참 차갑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참 목사가 이렇게 냉정할 수 있지? 또 직분자들이 이렇게 차가울 수가 있지? 그런 것들을 물론 따뜻한 것도 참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 분도 많이 계시고. 그러나 일부 어떤 면에서는 참 그런 부분들을 경험한 게 사실이에요. 예, 사실입니다. 특별히 저는 부목사나 또 전도사로서 담임 목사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어떤 분은 보통은 교회에서 이제 교회 사역 부임할 때 보통은 이사 비용을 대주거든요. 그런데 어떤 교회는 갈 때나 올 때나 이사 비용을 전혀 대주지 않은 교회도 있어요. 예, 보통은 대줘요. 그러나 그런 교회도 있, 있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어, 일 년 동안 제가 제일 짧게 사역한 데가 일 년 못한 데가 있어요. 거기 뭐 사실은 제가 못해서 그렇다기보다는 하여튼 어, 그 목사님의 어떤 그런 저에 대한 그런 시기와 질투, 그것이 사실은 원인이었어요. 그래서 어, 일 년도 안 돼서 제가 거기를 그만두게 됐습니다만은 십일 개월 제가 있었거든요. 십일 개월. 그러니까 십이 개월을 못 채운 거죠. 그러니까 퇴직금을 안 주더라고요. 보통 그냥 사람 같아도 한 달 좀 못 채웠어, 못 채웠어도 일 년 동안 그래도 십일 개월 동안 제가 거기 있으면서도 뭐 참 뭐 제 스스로 그런 것 같지만 큰 무리도 없었어요. 성도님들 참 좋아하셨고 저도 어 최선을 다했고 그랬지만 어 나갈 때는 그렇게 어 냉정하게 하는 걸 보면서 참 너무 참 차갑구나. 사회 일반 세상에서도 어 그런 정도는 인정머리가 있을 텐데 참 교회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그리고 또 이사 갈 때도 우리 교회 근처로 이사 가지 말고 멀리 가라고. 우리 자식이 지금 초등학교를 근처를 다니고 있는데, 그러니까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그런 이런저런 일들을 보면서 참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또 어떤 교회에서는 제가 전도사 시절에 전임 전도사 처음 거기 사역을 갔는데 목사님이 교회 사정이 어려우니까 아, 사례비를 이것밖에 못 줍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저도 교회 제가 무슨 뭐 돈을 보, 돈을 보고 사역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하고 그렇게 목사님과 인사하고, 이렇게 사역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목사님은 사례비가 엄청나게 많아요. 교회 재정이 어렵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그걸 다 알게 되잖아요. 사역하다 보면은 목사님이 건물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둘째가 태어났을 때부터 얼굴이 오타모반이라고 이렇게 있었어요. 이게 시커멓게 태어나는 게 반쪽이. 지금 수술해서 다 없어졌, 거의 없어졌는데 태어났을 때부터 이게 시커머더니 점점 점점 자라면서 더 시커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자라면서 얼마나 놀림을 받을까 걱정이 돼서 알아보니까 이제 고치는 병원이 있더라고요. 그 성형수술하는 병원이 강남에 <laughs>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알아보니까 수술을 해야 된다. 근데 한 열 번을 해야 된대요. 예. 근데 이 전신 마취하고 이 그 레이저 쏘는 거 있잖아요. 이걸 타타닥 쏴가지고 여기가 완전히 다 피부를 태우는 거예요. 태워서 새살이 돋아가지고 이게 이제 그 반점이 업, 이게 점점 옅어지게 하는 거. 그거를 열 번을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열 번까지는 못하고 여섯 번을 했어요. 이게 한 삼 개월에 한 번씩인가? 예. 그렇게 해야 돼요. 삼 개월. 그러면은 그걸 수술을 하면은 여기가 어, 완전히 이렇게 다 이렇게 타요. 얼굴이. 타면 붕대를 이렇게 감아요. 그러면 그때 오타모반이 이게 컸거든요. 한 이만큼까지 컸어요. 그러면 붕대를 이만큼 이렇게 하고서 몇 개월을 있었어요, 있어야 돼요. 그거를 여섯 번인가 했으니까 한 이, 삼 년을 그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사역하면서 목사님한테 가서 수술하러 가기 전마다 목사님한테 가서 기도를 받았어요. 수술 잘 되게 해달라. 목사님이 기도를 해주시고 늘 이렇게 갔거든요. 그런데 참으로 희한한 거는 수술을 하고 와도 목사님이 한 번도 잘 됐냐, 뭐 수술은 어땠냐 이런 말 한마디도 안 하는 거예요. 우리는 매번 목사님한테 기도를 받으러 갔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목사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어요. 아무 얘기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한 번도 아니고 여섯 번을 우리가 하면서 갔는데 아무런 뭐 물어보는 것도 없고 뭐 어떻게 됐느냐는 말도 없고, 그걸 제가 참 보면서 하, 참 이 교회가 믿음만 믿음만 얘기할 게 아니라 인정이 좀 있어야겠구나. 인정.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어떻게 저렇게 차가울 수가 있는가. 인정이 없는 그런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많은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일들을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회당장의 이 모습을 보면은 바로 그 모습이에요. 이 회당장의 모습이. 십팔 년 동안이나 꼬부라진 이 여인, 사탄의 매임에서 고생받는 이 여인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긍휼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여인이 고침받았잖아요. 그러면 같이 기뻐하고, 와, 어떻게 어? 이런 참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서 같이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회당장의 모습은 오히려 기뻐하기는커녕 분을 내어서 어떻게 지금 안식일인데 이런 일을 하느냐 음? 하면서 분을 냈다는 거예요. 분을 냈어요. 자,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 회당장은 어때요? 예수님이 이렇게 큰 기적을 행하고 구원 사역을 이루셨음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믿음이 없잖아요. 믿음이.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 믿음이 없음으로 우리가 긍휼도 없고 기쁨도 없는 겁니다. 믿음이 없음으로. 믿음이 뭡니까? 믿음이 뭐예요? 믿음은 내가 잘 믿어서 구원받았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뭡니까? 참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셨구나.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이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믿음이 무슨 뭐 내가 무슨 뭐 성경을 뭐 천독을 하고 무슨 뭐 어디 기도원에 가서 불을 받아서, 그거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자기 의예요. 자기 의. 그거는. 믿음은 어떻게 나 같은 것을, 이 죄인을 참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는가. 이 지옥 가야 될 이, 이 불의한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가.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가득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믿음이 진정 있는 사람이지, 내가 무슨 뭘 제자 훈련을 수료했다, 내가 무슨 어디 가서 교육을 받았다, 내가 성경을 천독을 했다, 그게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 일자무식이고 아무것도 배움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그저 조그만 예배당에서 아무 이름 없는 그런 성도일지라도 긍휼을 깨달은 사람, 그 사람이 진정으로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깨달아야 돼요. 아, 이런 믿음, 하나님 저에게 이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자격 없는 저에게, 제가 잘나서 여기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고 잘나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전적인 그런 자비하심 때문이구나 라는 것이, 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마음, 그 마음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오늘 말씀도 보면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고쳐주실 때 아무런 조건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네가 나를 믿느냐? 네가 나를 믿느냐라는 것도 물어보지도 않으셨어요. 그냥, 그냥 고쳐주셨어요. 그냥 이 여인이 사탄에게 매여 있어서 고생하는 그것이 불쌍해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그냥 고쳐주신 거예요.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게 구원. 그게 구원이에요. 그 구원, 그 예수님의 그 말씀, 여자여 네가 병에서 놓였다라는 이 말씀을 믿은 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불쌍히 여겨주셨구나 라는 걸 믿는 거, 그게 믿음이라는, 그게 믿음. 그게 믿음이. 내가 잘나서 믿었다는 거는 그거는 절대 믿음이 아닙니다. 그거는 자기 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것을 고쳐주셔서, 저 같은 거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사탄의 그 권세에서, 사탄의 종노릇에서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전적인 권능으로 고쳐주신 거예요. 이 여인에게 무슨 능력이 있어서 고침받았습니까? 아무 능력이 없었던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전적인 권능으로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힘을 이길 사람은 없습니다. 사탄의 권세에서 스스로 싸워서 이길 사람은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만만한 게, 사탄이 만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어요. 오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 그 말씀, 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자비하심, 그 마, 그것만이 우리가 구원받은 유일한 그런 조건입니다. 유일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늘, 하, 참 내가 바로 이 여인이야. 내가 이 십팔 년 동안이나 귀신 들려서 꼬부라졌던 이 여인이었지. 바로 내가 이 여인이었지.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 참 주님이 주신 이 믿음을, 이 감사함으로 이 긍휼에 대해서 나도 긍휼이 있는 자가 되어야겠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나도 나도 이제 긍휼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